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 하루에 한 장 말씀의 이해를 돕는 디딤말씀의 조정현목사입니다. 아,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가 치열하게 진행되는 가운데 오늘 이십육 장에서는 한 여인이 아, 자신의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컸던지 그 여인은 자신이 드린 그 향유가 얼마나 가치 있고 비싼 것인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반면에 제자들은 그 귀한 것을 허비했다고 분개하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이 좋은 일, 곧 주님을 섬기는 일이요 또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일을 했다고 칭찬해 주시는 것을 봅니다. 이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떡을 나누시고 또 잔을 나누시면서 임박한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에 오르시는데 제자들을 여기에 잠깐 있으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철저하게 홀로 또 외롭고 힘든 길을 가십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고백한 것은 장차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을 받음으로 어떤 결과를 맞이해야 하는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러했을 겁니다. 이미 하나님의 계획은 확정되었지만 처참한 고통을 몸소 겪으셔야만 했던 예수님은 인간의 성정을 지니셨기에 슬픔과 번민 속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십니다. 주님은 첫 번째 기도에서 고난의 잔이 그냥 지나가게 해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면서도 아버지의 원대로 하기를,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기도에서는 자신이 그 잔을 마시지 않고는 안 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이 확고하다면 복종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표현하십니다. 자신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는 십자가 고통을 대신 지는 과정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은 묵묵히 그 뜻을 따르십니다. 아, 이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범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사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본을 받아 나를 포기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삶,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마치셨을 때 중무장한 무리가 가룟 유다를 앞세워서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유다는 사랑과 존경의 표시인 입맞춤을 예수님을 배신하고 무리에게 넘겨주는 군호로 사용합니다. 이때 제자들은 무력으로 대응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칼을 휘두른 베드로를 꾸짖으시며 성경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 순한 양처럼 잡히십니다. 그러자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하던 제자들도 순식간에 그 자리를 피해 다 도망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무력을 제압할 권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무리의 손에 스스로 붙잡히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을 완전히 굴복시킨 예수님의 모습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 본받아 오늘도 실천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